겨울이에요. 혹은 겨울이 되었어요. 冬天来了. 여기서 了는 변화의 의미입니다. 冬天来了. 나는 옷 한 벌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件衣服.件, 옷을 세는 단위, 옷의 양사 앞에 숫자 1이 생략됐습니다. 我想买一件衣服.我想买件衣服. 나도 물건을 살 거예요. 我也要买东西.我也要买东西. 우리 언제 갈까요? 我们什么时候去？什么时候 언제 라는 뜻의 의문사입니다. 什么时候我们什么时候去? 토요일에 가는 게 어때요? 星期六去好不好?好不好? 네, 발음 주의하세요. 好不好?星期六去好不好? 상대방에게 의향을 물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好不好? 네, 같은 표현. 好吗?怎么样?星期六去好吗?星期六去怎么样?星期六去好不好? 좋아요. 바로 그렇게 하죠. 好，就这样吧。好，就这样吧。 커피가 다 떨어졌어요. 咖啡没有了。咖啡没有了。 요즘 그는 바쁘지 않아요. 最近他不忙了。最近他不忙了。 수업 끝나고 우리 함께 식사하면 어떨까요? 下课后我们一起吃饭好不好？下课 수업이 끝나다. 后는 이후, 뭐뭐한 이후에 라는 뜻이고 一起는 함께입니다. 下课后我们一起吃饭好不好？下课后我们一起吃饭好不好？ 내일 만리장성에 놀러 가는 게 어때요? 明天去长城玩怎么样？明天去长城玩怎么样？
나는 이 스웨터가 마음에 들어요. 我喜欢这件毛衣。喜欢 좋아하다 라는 뜻의 동사로 쓰였습니다. 毛衣 스웨터입니다. 我喜欢这件毛衣。我喜欢这件毛衣。 한 벌에 얼마예요? 多少钱一件？多少钱一件？ 조금 비싸네요. 좀 싸게 해주세요. 좀 깎아주세요. 有点贵，便宜点吧。有点 불만족이거나 순조롭지 않을 때 쓰이고요. 형용사 앞에 놓입니다. 一点,一点 형용사나 동사 뒤에 놓입니다. 有点贵，便宜点吧。有点贵，便宜点吧。 미안하지만 우리 상점은, 우리 이곳은 할인하지 않습니다. 对不起，我们这儿不打折。打折 할인하다입니다. 对不起，我们这儿不打折。我们这儿不打折。 나는 중국어를 조금 할 줄 압니다. 我会说一点汉语。一点 조금이라는 뜻의 양사로 쓰였어요. 동사와 명사 사이에 놓입니다. 我会说一点汉语。我会说一点汉语。 이 옷은 조금 비싸네요. 这件衣服有点贵。这件衣服有点贵。 몇 프로 할인되나요? 打几折?打几折? 20% 할인됩니다. 打八折.打八折. 30% 할인되면은 打七折.打七折. 12% 할인되면은 打八八折.打八八折. 딸기는 어떻게 팔아요? 草莓怎么卖？草莓怎么卖？ 한 근에 30위안입니다. 30块一斤。30块一斤。 얼마나 드릴까요? 你要多少？你要多少？ 두 근 주세요. 要两斤。要两斤。要 대신에 来 와도 좋습니다. 来两斤。来两斤。
더 필요한 거 없으십니까? 다른 거 더 필요합니까? 还要别的吗?还 뒤에 긍정문이 나와서 그리고 또 라는 뜻의 부사이고요. 别的 다른 것 명사입니다. 还要别的吗?不要了. 여기서 러는 변화이겠죠. 이젠 필요 없습니다. 不要了. 당신은 어디로 여행 가고 싶으세요? 你想去哪旅行?旅行 이 동사는 특수동사로 뒤에 목적어가 올 수 없고요. 반드시 취를 수반하게 되는데요. 취, 장소, 旅行 어순입니다. 你想旅行哪儿 하면 틀린 문법이에요. 你想去哪旅行?你想去哪旅行? 나는 서안으로 여행 가고 싶어요. 我想去西安旅行。我想去西安旅行。我想旅行西安. 네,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이죠. 다시 我想去西安旅行. 이 문장이 정확합니다. 我想去西安旅行。你想去哪旅行？我想去西安旅行。 당신은 뭐 사고 싶으세요? 你想买什么？你想买什么？ 나는 옷 한 벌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一件衣服。我想买一件衣服。我想买一件衣服。 당신은 뭘 살 거예요? 你要买什么？你要买什么？ 나는 중국어 책을 살 거예요. 我要买汉语书。我要买汉语书。 이번 주 토요일에 시간이 있어요? 这星期六你有时间吗？这星期六你有时间吗？ 오후에 나는 도서관에 가서 책을 볼 거예요. 저녁에는 시간이 있어요. 下午我去图书馆看书，晚上我有空。 어화음을 해서 我有空 해도 되고요. 어화음을 빼고 我有空 다 가능합니다. 下午我去图书馆看书，晚上我有空。
下午我去图书馆看书。晚上我有空。 나는 당신을 우리 집으로 식사 초대하려고 해요. 우리 집에서 식사 대접하려고 해요. 我请你来我家吃饭。我请你来我家吃饭。별 말씀을요. 정말 쑥스럽네요. 你太客气了，真不好意思。你太客气了，我真不好意思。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欢迎欢迎，请这儿坐。请这儿坐를 바꿔서 请坐这儿 해도 무방합니다. 欢迎欢迎，请坐这儿。欢迎欢迎，请这儿坐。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십니까? 你们喜欢吃什么菜？你们喜欢吃什么菜？ 나는 여러분이 훠궈를 좋아한다는 걸 알아요. 我知道你们喜欢吃火锅。我知道你们喜欢吃火锅。 우리 우선 술부터 마셔요. 我们先喝酒吧。我们先喝酒吧。 자, 우리의 우정을 위해 건배. 来，为我们的友谊干杯。来，为我们的友谊干杯。 건배, 干杯. 다 마시자. 喝光吧。干杯와 喝光吧가 같은 의미입니다. 干杯,喝光吧.喝光吧. 우리 우선 밥부터 먹자. 我们先吃饭吧。先 먼저 우선이라는 뜻으로 부사입니다. 동사 앞에 놓여요. 我们先吃饭吧. 선불인가요? 먼저 돈부터 냅니까? 先付钱吗?付钱, 돈을 지불하다, 돈을 내다 라는 뜻입니다. 先付钱吗?先付钱吗? 공부의 향상을 위해 건배. 为学习进步干杯。为学习进步干杯。 가정의 행복을 위해 건배합시다. 为家庭幸福干杯。为家庭幸福干杯。家庭幸福 가정의 행복. 为家庭幸福干杯。
업무의 순조로움을 위해 건배합시다. 为工作顺利干杯。工作顺利 업무의 순조로움. 为工作顺利干杯. 주량껏 마십시다. 随意.随意는 뭐뭇을 따르다 이고요. 이는 자신의 의지, 자기 의지에 따라서 마시자, 주량껏 마시자입니다. 随意,随意. 많이 드세요. 请多吃点儿.请多吃点儿. 집에 있는 것처럼 편하게 하세요. 像在家一样.像什么什么一样은 마치 뭐뭐와 같다라는 뜻입니다. 像在家一样.像在家一样. 저희는 잘 먹겠습니다. 我们不客气. 혹은 문장 끝에 러를 붙입니다. 我们不客气了.那我们不客气了. 이 요리 맛이 어때요? 这个菜味道怎么样?味道 맛이라는 뜻의 명사입니다. 这个菜味道怎么样?这个菜味道怎么样? 맛있어요. 很好吃.很好吃. 왜 안 드세요? 你怎么不吃了?你怎么不吃了? 배가 불러요. 我吃饱了.我吃饱了. 여러분 천천히 드세요. 你们慢慢吃.你们慢慢吃吧. 그녀는 어린아이 같아요. 她像孩子一样.她像孩子一样. 그는 중국인 같아요. 他像中国人一样。他像中国人一样. 많이 드세요. 사양하지 마시고요. 请多吃点儿，别客气。请多吃点儿，别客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사양하지 않겠습니다. 那我不客气了。那我不客气了。
다 먹었다. 吃完了。吃完了。잘 먹었다. 吃好了。吃好了。 접시에 빛이 날 정도로 싹 먹어치웠다. 吃光了。吃光了。 호텔에 가서 식사를 대접할게요. 我请你去饭店吃饭。我请你去饭店吃饭。我请你去饭店吃饭。 내가 커피 살게요. 당신에게 커피를 대접할게요. 我请你喝咖啡。我请你喝咖啡。我请你喝咖啡。 당신에게 콘서트를 보여드릴게요. 我请你看演唱会。演唱会. 콘서트입니다. 我请你看演唱会。我请你看演唱会。 주말에 시간 있으세요? 周末你有时间吗？周末你有时间吗？ 오후에 나는 서점에 가서 책을 살 거예요. 저녁에는 시간이 있어요. 下午我去书店买书，晚上我有空。下午我去书店买书，晚上我有空。 당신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세요? 你喜欢吃什么菜？你喜欢吃什么菜？ 나는 훠궈를 좋아해요. 我喜欢吃火锅。我喜欢吃火锅。 당신은 어떤 과일을 좋아하세요? 你喜欢吃什么水果？你喜欢吃什么水果？ 나는 사과를 좋아해요. 我喜欢吃苹果。我喜欢吃苹果。 중국 음식이 입에 맞으세요? 中国菜合你的口味吗？合 맞다, 부합하다. 口味 어화음을 해서 口味 입맛입니다. 中国菜合你的口味吗？中国菜合你的口味吗？ 중국 음식은 내 입맛에 맞아요.
中国菜合我的口味儿。中国菜合我的口味儿。中国菜合我的口味儿。